박범계 의원이 이재명 날림재판 증거 찾아내자 대법원 행정차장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대법원 전원합의체의 요체는 서로 다른 경험과 가치관을 갖고 있는 대법관들 상호 간의 설득과 숙고에 있다. 그러나 이번 전합체 이재명 후보에 대한 판결은 그러한 설득과 숙고의 시간을 갖지 못했다. 읽어봤습니까?
읽어봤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게 설득과 숙고의 흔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제가 아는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은 오늘은 양심적이지 못합니다. 소수 의견은 그 핵심에 있어서 실체 진실 발견과 그리고 633의 신속한 재판의 원칙이라는 게 조화와 균형을 이뤄야 되는데 12분의 이번 전합체 대법관들이 이 설득과 숙고의 시간을 갖지 못했다라고 질타하고 있습니다. 본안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기초에 대한 얘기. 그래서 이 재판이 이재명 죽이기 재판, 이재명이라는 목표를 전제하고 절차를 꿰맞춘 정치적 재판이다. 선거 관여 재판이다. 이재명 후보를 낙마시키기 위한 재판이라는 국민적 비난 여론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이 재판이 공정하려면 이렇게 번갯불에 콩 꺼먹듯이 재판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합리적 숙고의 시간, 상대방 설득의 시간, 일국의 대법관이라면 그런 시간을 가졌어야 돼요. 그러지 않았습니다. 소수 의견이 얘기하듯이 우리 법원 조직법은 선소부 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맞죠?
예.
좀 크게 한번 다 대답해 보세요.
예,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맞죠? 일반적인 게 아니라 법률의 원칙입니다. 그것을 소수 의견이 지적했습니다. 이재명 후보 피고인 대법원 나의 사건 기록 조회 결과입니다. 보세요. 4월 22일 전원 합의기일 심리 지정이 먼저 있었습니다. 같은 날이긴 하나 뒤에 주심 대법관 및 재판부 배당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설명하실래요? 보십시오. 전원 합의체 심리기일이 지정이 먼저예요. 그리고 말하는 박영재 대법관이 주심 대법관이라고 하는 2부 배당이 나중입니다. 모르시죠? 어디 갔다 오셨으니까 모르시죠? 이렇게 날림으로 한 재판입니다. 날림 공사예요. 아파트로 치면 100층짜리 아파트가 기초부터 허물어진 겁니다. 사람 바보로 알지 마세요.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날림 판결입니다. 억지로, 억지 춘향으로 선고기일을 잡고 판결 선고를 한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재판은 우리 대법원이 스스로 종언을 고하는 그런 재판이라고 생각합니다.